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모세의 감사 찬송은 이스라엘의 뒤를 쫓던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몰살시키시고 죽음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모세의 찬양은 세 시기로 구분됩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을 찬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10절까지는 과거의 은혜를 회상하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11절부터 18절까지는 미래의 예언적인 사건으로 장래에 대한 이스라엘의 승리의 확신과 소망을 신앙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는 과거와 현재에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미래에도 자신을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노래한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나의 찬양을 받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주의 오른손으로 영광을 나타내시어 원수를 부수시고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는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신이 없음을 말씀하신 하나님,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힘으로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로 모시는 이유는 찬양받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홍해 사건은 430년간 바로를 신으로 믿고 찬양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진짜 찬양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 시내 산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그들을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기 위해서입니다. 즉 고난을 주시지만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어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셨다는 말은 그들의 공로 때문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말하며 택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의 힘, 나의 구원, 나의 찬송 되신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현재의 고난, 찬양으로 바뀔 것을 확신하며 현재의 고난에 원망하는 것이 아닌 찬양할 날을 소망하며 인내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